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놀랍고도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듣기만 해도 두근거리는 분들 많으시죠? 그녀는 이제 3학년 고등학생으로 내년에는 드디어 성인이 됩니다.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그녀는 이미 확고한 가치관과 꿈을 가지고 자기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유진은 단순히 어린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강력한 재능과 결단력, 그리고 넘치는 카리스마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신동입니다. 있었던 포항 행사에서도 관객들에게 열광적인 사랑을 받으며 무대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행사 뒤 진행된 환송 행사에서 전유진이 대학 수시에 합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그녀의 얼굴이 활짝 피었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팬들은 정말이지 기쁨을 감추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 그녀가 학업에서도 큰 성과를 이루어냈다는 점에서 모두가 자랑스러웠겠죠. 그녀가 합격한 대학은 바로 명문인 동덕여자대학교 실용음악과입니다. 이 학교는 단순히 학문적 성과로만 평가되지 않습니다. 유명한 가수들이 거쳐간 길을 따라 전유진 또한 자신의 재능을 더욱 꽃피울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덕여자대학교 실용음악과 출신으로는 빅마마, 거미, 나비, 박하와유비 등 수많은 인기 가수들이 있습니다. 이런 대단한 선배들의 길을 따라 전유진이 어떻게 성장할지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소식이 또 있습니다. 이미 수시에 합격했기 때문에 수능을 볼 필요가 없지만 수능이라는 특별한 경험을 위해 내일 시험을 보겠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대학에 갈 필요가 없는데도 수능을 본다니 정말이지 그녀의 강력한 의지와 도전정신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합격이라는 결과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길을 더욱 단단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이런 결단력은 단순히 공부나 가수 활동에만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할 소중한 경험과 배움을 통해 성장할 것입니다. 진의 이런 결정을 들은 팬들은 그녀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도전에 감탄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내일 수능을 보면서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며 SNS에 수능 대박이라는 메시지가 적힌 선물 인증샷까지 올렸습니다.
3학년 2반 동기들과 함께 파이팅을 외치며 이번 수능을 좋은 경험으로 남기고자 합니다. 과연 그녀가 내일 수능 시험장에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험을 치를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유진은 수능이 끝나자마자 12월 16일에는 팬미팅을 열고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그녀는 이 팬미팅에서 팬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교감할 것입니다. 이어서 12월 17일에는 미니 앨범이 발매됩니다. 타이틀곡은 나비야라는 이름으로 이번 앨범을 통해 그녀는 더욱 성숙한 목소리와 감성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한 해가 가기 전에 팬들에게 엄청난 선물을 안겨줄 계획이라니 얼마나 대단한지요. 23년의 마지막이 다가오면서 전유진은 더욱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수능이 그녀에게 어떤 의미를 줄지, 그리고 곧 다가올 팬미팅과 앨범 발매가 그녀의 경력에 어떤 새로운 장을 열지 궁금해집니다. 내년 1월 그녀는 드디어 성인이 됩니다. 이제 전유진은 진정한 의미에서 가수로서 한 사람으로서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대학 생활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며 더욱 빛날 그녀의 미래가 벌써부터 눈에 선합니다. 유진은 지금까지 자신의 가치관을 굳건히 지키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길이 빛나는 이유는 바로 이 자신을 믿고 도전하는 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포항시청 대잠홀에서 펼쳐진 전유진 환송 행사는 그야말로 감동의 절정이었습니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호명되자마자 팬들은 열광하며 하나같이 구를 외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전유진이 무대로 나오는 순간 모든 이들의 시선은 그에게 고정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등장에 환호성을 질렀고 전유진은 손을 흔들며 그들에게 다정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팬들의 함성은 더욱 커졌고 마치 오랜 친구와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것 같은 아련함이 가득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슬픈 미소가 머물렀고 팬들의 얼굴에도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하며 그의 팬들 덕분에 지금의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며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순간 팬들은 모두 하나 되어 박수를 보내며 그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노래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앞으로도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목소리에는 굳은 결의와 깊은 애정이 묻어났고 이를 들은 팬들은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무대 아래에서는 특별히 제작된 전유진 패딩을 선물로 받은 팬들의 환호가 터졌습니다. 그 패딩을 입어본 전유진은 이 패딩 너무 따뜻하고 예뻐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며 패딩의 따뜻함에 감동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입은 패딩의 모습에 한층 더 열광하며 그와의 거리감을 줄였습니다. 전유진은 패딩을 입은 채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고 그들을 향해 한 명 한 명 따뜻한 눈빛을 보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의 팬사랑은 끝이 없었고 그 진심 어린 태도에 모든 팬들은 더욱 감동했습니다. 전유진은 이날 특별히 팬들을 위해 직접 그린 그림을 공개하며 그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 그림은 팬분들께 드리는 작은 선물이에요. 라고 말한 그는 팬들의 반응을 보며 부끄러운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본 팬들은 진짜 직접 그리신 거예요? 라며 놀라워했고 그의 섬세한 손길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몇몇 팬들은 그가 그린 그림을 보기 위해 무대 가까이로 몰려들며 그를 더욱 가까이에서 바라보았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다음 달 출시될 미니 앨범에 대한 깜짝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였습니다. 곧 나올 앨범 기대해주세요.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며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전할 때 팬들은 크게 박수를 치며 그의 음악을 향한 무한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새 앨범에서 팬들이 좋아할 만한 새로운 곡들을 준비했다며 앨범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팬들은 그의 말에 환호하며 나비야라는 신곡의 일부를 들어보고 싶어 했고 전유진은 짧은 하이라이트를 부르며 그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청중을 사로잡았고 순간 모든 팬들은 숨을 죽이며 그의 노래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한 소절만으로도 그의 감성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눈시울을 붉히는 팬들도 보였습니다. 이어 전유진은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며 함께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와 팬들과 얼굴을 맞대고 사진을 찍을 때 팬들은 그와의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기기 위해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한 팬은 눈물을 흘리며 진짜 꿈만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전유진은 그런 팬의 어깨를 다정하게 두드리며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배려는 팬들 사이에서 더욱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환송식이 진행되는 동안 전유진은 몇 번이나 팬들에게 감기 조심하라는 당부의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으니 다들 패딩 꼭 입으세요. 라며 팬들의 건강을 걱정하는 그의 진심 어린 모습에 팬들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가 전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에 팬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를 향한 애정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자신이 곧 대학생이 된다는 사실을 전하며 조금은 설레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제 대학생이 되니 기분이 이상해요 라고 전하며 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는 팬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축하하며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의 말을 건넸습니다. 전유진은 팬들에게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 여정에 함께 해달라는 부탁을 하며 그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공식의 마지막 순간 전유진은 팬들과 함께 하트 포즈를 취하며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팬들은 하나같이 두 손으로 하트를 만들며 그의 옆에 서서 사진을 찍었고 그 순간은 마치 하나의 큰 가족이 된 듯한 따뜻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전유진은 마지막까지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다음에 또 만나요 라는 인사를 남겼고 팬들은 그의 이름을 외치며 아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환송식이 끝난 후에도 팬들은 쉽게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무대 주변을 서성이며 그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정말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할 거예요 라며 이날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전유진이 떠난 자리에는 그의 진심 어린 팬사랑과 따뜻한 추억이 가득 남아 있었습니다.